등록된 머시기 아이템이 팔렸다는데 등록한 템이 있나 내가? 아, 오늘 카드깡 유니크 여섯 장까지는 진짜 존나 좋았는데 문제는 유효타가 하나도 없어서 손해봤어. 그냥 십만 정도 손해봤어. 아, 이런 젠장. 아, 왜 가격이 계속 떨어지냐. 왜 자꾸 떨어지냐. 가격이 두 개 있네. 이거 쓸까 그냥 써가지고 강화 좀 할까? 십삼 강까지는 할만하지 않을까? 십이 강까지 해놓을까 요거 두 개를. 근데 저 정도 가격이면 그냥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다, 얘는 그냥 이 캐릭터에는 더 이상 투자하지 않겠다. <laughs> 왜냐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레이드 잘 가고 뭐 사람들 되게 잘 받아주는데 뭐. 다시 계승해야 돼. 씨발. 왕. 아, 진짜 계승 시스템 덕분에 진짜 좋다. 환영극단을 그 쭉 갈까? <laughs> 제시 이지랄. 제시 이지랄. 무기 초돌이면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할 것 같은데. 무기 초돌 난 무기 옮겨줄 거 있나? 그냥 무기가 없다. 보니까 무기 초돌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무기가 없다. 에픽 무기가 아예 있긴 있네. <laughs> 근데 이게 존나 안 좋은 거잖아. 이게 뭐야. 하, 힘이 삼십일이라서 놔둔 거구나 보니까. 참, 얘는 왜 못 팔지? 근데 쓰던 벨트라 가지고 쓰다가 파는 거라서. 근데 내가 살 때 이거 되게 쌌는데? 한 개 다 만 원도 안 했는데 지금 갑자기 이만 원, 삼만 원 막 이러네. 왜지? 얘도 헬 돌아야 되는데 생각해보니. 무기가 진짜 항마력 뻥이 좆되는구나. 상의 좋은 게 없고 레이드를 간다 치면 벨트가 낫나? 데미 사 퍼보다. 카이가 있다 치면 낫긴 한데 댐증 사 퍼가 그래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 근데 이거 어깨하고 이거 두 개를 빨리 바꿔야 된다. 신발도 그렇고. 아, 신발은 나쁘지 않네. 이거 두 개 바꾸고, 그리고 반지, 아씨, 반지 할기 씨발. 아마사키도 할기는 못 살 것 같다. 그지 깽깽이라서. 이야, 좋다. 근데 물리 공격이야. 얘도 그렇고 무기 뜬 적이 있나? 에픽? 있네. 이게 지능이었나? 지능 맞네. 지능 때문에 놔둔 거구나. 진부, 진부피를 만들어버릴까? 아, 맞다. 기타 상점 안 갔다. 아, 이런 씨. 아까부터 계속 생각하던 건데 왜 이걸 안 하고 있냐. 바보야. 아, 이걸 사줘야 되나? 백 개까지밖에 못하긴 하는데 오월 삼십일일까지. 아, 근데 저거 십오 강을 그냥 안 시켜주고 이걸 살까? 유니크 소울. 브라이트, 브라이트 피스트 진으로 만들어주는 게 낫나? 아, 아니면 전마를 씨바 오늘 해를 돌려보자. 얘가 지금 뭐 없잖아. 해를 돌려보자. 오늘 네가 해를 돌아야 된다, 아시나야. 어? 강화 실패. 에미 씨발. 강화 육 퍼센트 확률이라서 너무 많이 든다. 근데 저거 초대장은 있나? 가보자.
아니 씨발 키보드. <laughs> 아니 됐다. 그래, 너 오늘 한번 헬 돌아보자 가시나야. 딜은 존나 약할 건데 얘가. 와, 공속 개느린 거봐. 아바타도 없네. 어, 왜 이렇게 약하지? 아니 씨발 뭔 한 대 먹어. 몇, 몇, 몇. 적당히 해라 이 씨발. 엥? 첫판에서 나온다고? 뭐가 더 좋냐? 이게 훨씬 좋네. 아, 하필 체력 씨. 한번 바꿔봐. 에... 저 끼자. <laughs> 더 좋네 이게. 에이. 아, 얘는 또 뭔데 골드가 없냐? 애들 왜 다 하나하나 골드가 없냐? 아, 월화셋을 그냥 사주는 게 낫나? 아, 근데 월화셋 존나 이, 안, 안 이뻐가지고 별론데. 싸게 이거나 맞춰주자. 핑크! <laughs> 아무튼 됨. <laughs> 씨발 왜 형 족같네.
이게 빼면 뭐지? <laughs> 씨발. 하의. 잠깐만, 이거 하의가 없나 아예? 뭐야 이거. 꺼져봐. 아, 이거만 존나 오지게 바꾸면 되는구나. 적중 말고 유니크 뜨고 유니크 뜨고 유니크 뜨고. 존나 너무하네. 지능이라도 줘. 아, 이 새끼들 씨발. 확률 어떻게 해놓은 거야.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저게. 아, 캐스팅 속도가 좀 느리구나 지금. 으악! 야호! 야호! 이리 와 임마. 도망가지마. 잽. 야호! 빠사! 무기 떠버려라 씨발. 중력 너클 떠라. 아니. 뻥. 엥? 내일 배달시켜 먹어야겠다. 얍. 아바타 게임가 좀 더 빨라진 것 같죠? 확실히. 확실히 빨라졌죠? 아, 잘못 눌렀어. 빠사! 멘탈! 야, 벨트 lightness 나와라. 씨발, 지금 벨트 쓰레기다. 어? 벨트가 쓰레기야 지금. 빠사. 아, 빠사. 아, 뒷잡기로 마무리. <laughs> 뿅. 빠사. 아니?
빠세이. 좋아, 에픽 좋아 좋아. 좋은 걸 원해요. 에픽을 원해요. 이 자식들이. 얘 무빙 왜 이렇게 더럽지? 좀 쳐 맞으러 와라 이 새끼야. 빠사. 얘는 끝까지 안 뜨면 하루에 두 개, 아, 두 개 넣었겠네. 아, 잘못 썼다. 뭐 떴는지 보고 와야겠다. 내 기억에는 쓰레기가 떴는데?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씨발 이게 뭐야? 그냥 갈아버려. 이거는 그냥 유니크 소울로 쓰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야. 일단 가라. 유니크 소울 네 개가 저거보다 더 쌀 리가 없잖아. 암만 생각해도. 얼굴 아바타가 없구나. 얼굴이란 머리, 얼굴이란 머리가 없네. 얼굴 하의까지만 사면 끝이야? 룩이 망했는데? <laughs> 룩이 망했는데? 아, 이걸로 바꾸면 되는구나. 아바타 여덟 개 세트는 됐고, 일단 외형을 이거 끼고. 아니 <laughs> 존나 귀엽다. 야, 캐릭터가 귀여워졌다. 인정? 아! 핫다야. 내가 일곱 시간 방송 중이라고? 나 더 할 건데? 새벽까지 하고 새벽에 뭐 좀 먹고 자고 이럴 건데. 빠사! 아, 씨바. 이 새끼들은 일할 때마다 펑펑 터지는 거 너무 족같다. 야호! 백! 뒤에서 살포시 안아주면 좋아 죽지. 사실은 대가리 터져 뒤지는 거지만. 아, 요즘 세상에 말이야, 손가락 하나로 사람을 죽이는 세상에 총 같은 걸 쓰다니. 어휴, 너무 구닥다리 아닌 거냐고. 오이 오이. 야호호. 와, 빠사! 여섯 마리가 다 나올, 아, 세 마리가 다 내 눈앞에 나올 줄은 몰랐네. 라이즈 오브 레전드도 한 판 하고 싶은데 오랜만에. 아, 에오엠도 한 판 하고 싶고 온미짱 하고 싶은 거 다 해. 야, 라이즈 오브 레전드 생각해보니까 방송 하, 아니 영상 편집을 우회하냐? 만약에 한다 쳐도. 야호. 근데 편집하는 사람들은 진짜 게임이나 이런 거 다 잘 알아야겠더라. 오라고 쌍놈들아. 뻥. 그래야 한 마리. 그 모르면 밈 같은 거 모르면 영상이 노잼되고. 맞지?
에이! 그런 거 봐도 그러니까 드립, 드립이나 이런 게 약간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노잼 되면 좀 그렇다 이 말이지. 빠사. 약간 초등학생이 씨발 빌리도 모르는데 씨발 지들 그냥 빅보이 앙 이지랄하고 뜻도 모르고 쓰는 거랑 약간 똑같은 느낌 아니냐? 빠사 빠사. 최소한으로 넣고 있다고? 아, 야, 재미만 있으면 뭐든지. 어. 그것도 좋다. 어, 시청 타임 그것도 좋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길게 질질 끄는 거 다 싫어하거든. 한 이십 분 넘어가고 막 이러면 다 안 보더라고. 옛날이랑 달라졌어. 에네르기 파 단또 펀치 단또 펀치 단또 터뜨리기. 응? 아, 야, 아, 여기서 에픽이 딱 떠줘야 어이, 멋있게 싹 클리어하고 하는데 이. 제발 중력 너클 떠라. 빠사 빠사 빠사. 아야, 코디 하나 존나 잘 맞췄다. 맞지? 귀엽지 않냐? 이게 캐릭이지. 머리카락 이게 되게 이쁜 것 같아. 뻥 뻥. 오. 빠! 난리를 치네, 난리를 쳐. 어이, 뭐 지그집 안방인 줄 알았네. 어휴, 어휴, 숨질 뻔했네. 야, 핑크색 사기 잘했다. 양양이 귀여운데? 빠사. 야호. 아사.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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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 힘들어. 이, 야호. 딱콩. 은근히 저 스킬 좋아. 딱콩. 딱콩. 어흥. 아유, 자식들아, 좀 가만히 있어. 슈퍼아머 좀 없애라, 임마들. 이거 이거 너무 귀찮아요. 뻥. 얘는 왜 안 맞았냐? 죽고 싶냐? 안 되지 임마. <laughs> 어딜 날아갈라고 쌍놈 새끼가. 우리 삐아도 씨발 니처럼 날아갈라고 안 한다. 뒤져 이 새끼야. 나대지 말고. 으악! 빠사! 방금 코스모 에센스가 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낸탄 어쭈? 새끼 새끼 혼자밖에 안 남으니까 갑자기 권안을 눈을 떴나? 탄이 보였다 막 이런 그런 느낌? 에헤이. 아, 으악. 뭐 하는데? 너그 집에서 그 캐라 쌍놈 새끼야. 밑에 층 사람 바로 올라오게. 이 씨발. 콩. 아, 왜 이렇게 튼튼해 얘들. 내가 약한 거구나. 죽어라. 꽝.
야, 천장 치겠다 씨발. 이거 다 차면 천장인데. 천장의 뜻을 뭐 알고 있나? 천장 치게 생겼어요. 안 나와요 에픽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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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일단 이걸 날려본다. 이걸 날려본다. 이 새끼들이. 어, 방금처럼 싸운 게 좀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야호. 안 되지. 하하하하하. 빠사 빠. 이따위 스펙으로도 헬은 잘 돈다, 알겠나? 지금이야. 아서. 야, 절로 가, 절로, 절로 절로 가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들, 이놈 새끼들. 어허, 신묘한 변환석 좋아요. 하하. 아, 이 새끼 또 안 쳐맞았어. 위에서 얼쩡거린다고 이 쌍놈 새끼. 어? 왜 방금 안 잡혔지? 빠사 빠사. 으, 스톡이라니. 몇 판에 천장이지? 꽝 꽝 빠사. 아, 코아마린. 빠사. 군자는 등을 도, 보이고 있어도 족밥이 아니다, 알겠나? 뭐야 이 찐따같이 생긴 애들. <laughs> 야, 이거 천장이야. 좆됐어. 이게 천장이라니. 아이고. 꽝 뻥 꽈찌쭈. 추가 추가 추가. 또 너냐 씨발. 빠사. <gasps> 아, 수속성인데 저거. 아, 아 수속성인데. 근데 문제는 아 나는 명속성인데. 꽝 뻥. 또 너냐 이씨. 핫! 하루에 두 개는 확정이군. 아니 하필이면 쉬스케라서 아 쓰지도 못하고 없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하지 말라는. 쉬스케라니 쉬스케라니. 지능이나 그런 거 뭐 나오면 정신력 심지어 쓰레기야. 아, 어디다 써먹. 에네르기 파! 왜 안 죽어 이 새끼. 뭘 봐, 뭘 봐. 빠사. 아. 하하하. 다다다다다다다. 씨발. 빠사. <laughs> 아, 이 새끼들이. 야, 다 필요 없고 무기 내놔봐. 와, 중력 너클 정도면 만족할 것 같아요. 이 새끼들아. 아쭈.
잽, 얍. 마지막 한 판이군. 에네르기 파 이 새끼야. 얍. 달려들어. 이 새끼들 지를 때릴 때 존나 잘 오네. 입맛도 왜 똑바로 안 왔지? 빵. 아! 안 나왔어. 근데 초회자 지금 없지 싶은데? 얼마? 아무튼 많은 걸 챙겼다고. 아, 이백 장 있네. 내일 조금만 돌고 땡이네. 아, 귀속 그거네. 얘 말고. 야, 그래도 하나 건졌어 이거. <laughs> 어. 견갑이라고? 투구인데 누가 봐도? 아만 봐도 힘지능이 많이 높아요. 팔찌랑 목걸이 사십 제 얼마인지 봐야겠다. 야는 어떻게 강리는 줬다? 존나 희한하게. 말도 안 돼. 한 방에 가야지. 그렇지. 완벽해. 한 방에 팔 강. 얘 십이 강 해줄까? 칠십이 개 있긴 하네. 안돼, 얘도 저기 있어야겠다. 세 개만 더 모아서 이거 만들어서 팔자. 됐어.